샬롬, 축하하고 감사한 날들이 가득한 5월입니다. 자녀에게, 그리고 부모님께, 스승님께만 아니라 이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더 감사하시는 한 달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하 7장 11절부터 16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구약에는 창조 언약, 노아 언약, 그리고 아브라함 언약, 다윗 언약, 그리고 새 언약까지 수많은 하나님의 언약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언약이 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다윗 언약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큰 사랑과 구원의 계획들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누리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다윗 언약의 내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이 주변의 원수들을 평정하고 왕으로 편히 지내고 있을 때 그는 하나님의 궤가 초라한 휘장 가운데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멋진 집을 지어 드리겠다고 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거절하시고 오히려 다윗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다윗 언약인데요. 그 내용이 다음과 같습니다. 다윗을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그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며 평안을 주겠다. 두 번째, 다윗으로 왕조를 이루게 하고 영원히 경고케 하겠다. 다윗의 후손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겠다. 다윗의 후손은 여호와의 아들이 되고 여호와는 그의 아버지가 되겠다. 다윗의 후손이 범죄하면 징계는 하겠지만 은총을 빼앗지는 않겠다. 언뜻 보면 이 어마어마한 약속을 다윗이라고 하는 한 사람에게 주신 것 같지만 사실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수천 년의 큰 간격을 메우고도 남을 만한 그 큰 은혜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 은혜를 이해하기 위해서 세 가지의 중요한 개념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집과 왕위에 대한 개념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 집을 지어드리겠다고 했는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집을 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의 집은 중의적인 표현인데요. 거주지, 하나님의 성전, 그리고 다윗의 왕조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왕권은 영원히 견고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쯤 되면 하나님이 유독 다윗에게만 특별한 사랑을 쏟으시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왜 다윗에게만 이런 사랑을 베푸실까요? 다윗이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렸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지어드리려던 성전도 거절하셨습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다윗 왕조를 세우시고 또 영원히 보존시키심으로써 백성들을 향한 자신의 사랑을 보이신 것입니다. 물론 다윗의 그 충성스러움과 그의 사랑을 기쁘게 받으셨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다윗에게만 머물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의 왕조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어졌을 때에도 이어졌고 남유다의 멸망으로 다 끝난 것처럼 보였을 때에도 약속한 70년이 찼을 때 다시 돌아오게 하셨고 결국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금까지도 신실하게 이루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대가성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사랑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자녀가 있는 분들이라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가지는 이 의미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부자의 관계는 단순 혈연 관계를 넘어서 언약의 관계를 보여주는 표현이었습니다. 당시의 언약은 목숨을 담보로 한 계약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과 언약을 맺으셨는데 하나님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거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언약은 절대로 깨어질 수 없는 것이었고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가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입니다. 에베소서 2장 12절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다윗의 후손에게 적용되었던 혈연적 언약이 이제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은혜의 언약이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이것이 무조건적인 언약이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조건적이라는 말은 언약 속에 조건이 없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조건이 비록 인간에 의해서 파기되어도 하나님은 계속 약속을 지키신다는 점에서 무조건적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만약 인간이 범죄한다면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겠지만 그분의 은총을 빼앗지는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인간이 무엇이관대 하나님의 사랑을 이처럼 누릴 수 있습니까? 이것이야말로 무조건적인 사랑이요, 무조건적인 언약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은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끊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은 다윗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이것이었습니다. 사무엘하 7장 27절부터 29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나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아버지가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반응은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이어야 합니다. 만약 이걸 언제 다 갚지? 라고 말한다면 이것은 더 이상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갚을 수 있겠습니까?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다 갚으라고 말씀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감사히 받으십시오. 하지만 그 은혜에 대한 마땅한 반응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를 세우신 그 자리에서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며 이웃을 제 몸처럼 돌보는 것, 그렇게 세상을 섬기는 빛과 소금이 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언약을 맺으셨으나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 은혜의 언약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분의 은총을 거두지 않으셨고 지금도 그리고 영원토록 사랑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분의 사랑을 감사히 받으며 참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도 끊을 수 없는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며 여러분이 계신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큰 일을 행하시는 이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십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시고 지금도 함께 해 주시고 영원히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아버지의 은혜를 받게 하시고 또한 받은 사랑을 이웃을 향해 세상을 향해 감사히 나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우리를 통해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